됩니다.
왼쪽에 솔저 데모, 왼쪽에 솔저 데모.
어머.
Medic 뛰는 거 조심해. 거기 있지 마.
네. 알았어, 알았어. 제가 볼게요. 그 리센.
Medic이랑 데모 죽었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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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포인트, 포인트 밟아, 포인트 밟아. Heavy, heavy 파스 쓰고 나머지 뒤로 빼, 나머지 뒤로 빼. 싸우지 마. 굳이 싸울 필요 없어. 가만히 있어. Medic, medic, 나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Heal 줘, heal 줘, heal 줘.
야, 너 오른쪽 다수.
화살 말자, 화살, 화살하지 마.
오른쪽 다수, 오른쪽 다수.
스카우트 포인트 가만히 있어. 스카우트 포인트 가만히 있어.
오른쪽에 다수.
지금 싸우면 안 돼. 왜냐면은 쟤네가 한 번에 다 태어난단 말이야. 지금 우리 조금밖에 안 죽어가지고 우리 수적 2 불리해 지금.
놈들 셔터에 스파이. 간다.
같은데?
아, blue cap이죠.
아, 로브님이네.
Flex 스파이?
아,
확인했어요.
저기 NG 1단 sentry인데 남부거든요. 남부 환영.
섹스.
아, 그럼 불 약하겠네.
오른쪽 데모. 저기 동크다. 저기 다 방패다, 방패.
딕단가?
방패, 방패. 데모, 데모 오른쪽.
확인했어요. 솔저 다운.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왜 포인트에 아무도 안 와?
스카우트 다운.
쓸쓸하잖아.
봐봐, 내 잠다 했지. 스파이야, 이거 스파이.
포인트에 아무도 안 와서 쓸쓸합니다,
스파이 다운.
스파이 다운.
여러분.
Medic, NG, NG 1 좀.
캡해야 돼요, 캡해야 돼요.
오른쪽에 NG 있고
엔진 오른쪽.
Thank you.
헤비 오른쪽.
스나 오른쪽 아니면 셔터 있거든요?
헤비 오른쪽이에요.
마지막에서 셔터 있었거든.
스나다, 스나다.
죽었네.
캡한 거 도와줘요.
페페.
밟아줘. 캡해.
아, 나 스피커가 이상하네.
반사 좀 해주세요. 같이 밟아줄게. 셔터에 뭐 있어, 셔터에 뭐 있어.
알았어요.
오른쪽 파이로.
셔터 컷.
오른쪽 데모.
와이프님 디펜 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디펜 됐어, 디펜 됐어.
알았어, 알았어요. 오른쪽 컷 간다, 오른쪽 컷. 컷 다운.
자, 아, 저
아니다, 아니다.
파이로 개피.
66인데, 파이로 데미.
스파이다.
우리 왼쪽에 솔저 있어, 개피야.
스파이 다운. 스나 왼쪽, 스나 왼쪽.
지하에 파이로, P 160.
자, 파이로, 저 죽이면 돼.
파이로 다운.
다운. 우리 팝이야, 우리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살려줘.
팝이야. 우리 팝이야, 빼.
잡을 수 있을걸? 솔저 죽었네.
자, 기다려봐.
저기 팝이야.
야, 됐어.
저기 팝이?
우리 팀 팝이긴 한데 상대팀 많이 죽어서 굳이 뺄 필요 없어.
아, 우리 뒷다다.
아, 우리 medic 다운. Heavy 빼, heavy 빼.
우리 메이 죽었다. 스나 어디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저 오른쪽 갈게요.
스나 왼쪽이. 저 잡아봐.
정비해, 정비해.
스나 10이야, 스나 10이야. 저 잡아야 돼.
지금 우리 팀 우버 없으면은 roamer랑
3, 3, 3, 3.
스나다.
파이로, 파이로, 81.
sniper 위주로 heal 줘.
아, 안 돼, 이거. 나 잡으러 온다.
Roamer랑 sniper demo 위주로 heal 주고 딜러캐.
셔터, 셔터 봐줘.
알았어요. 셔터 clear. 오른쪽 heavy.
오케이, 스파이 다운. 오른쪽 위에 솔저.
포인트 NG. 포인트 NG 혼자. 잡을 수 있어요, 저거. 자, 아, 까비 오른쪽 많아, 오른쪽 많아, 조심해요.
아, 개핀데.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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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오른쪽 많아, 왼쪽에 스나.
오케이, 파이로 다운, 파이로 다운.
저희 콤보 오른쪽에 있어요.
Medic 왼쪽에 화살 좀.
파이로 다운.
Medic 왼쪽에 화살 좀. Medic 왼쪽에 화살 한 방. Nice.
됐어, 됐어.
포인트 먹어, 포인트 먹어.
오케이, 스나 다운.
아, 이미 먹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포인트 스나. 저 다 오른쪽에 있다.
우리 경호 위험해.
상대팀
우리 2층에
오른쪽 스파이 있다.
오른쪽에 나머지 템 넣어줘. 우리 우버 몇이야?
파이로 다운.
우버 48.
48.
에?
얘들 팝 사운드.
대팝, 팝, 팝, 팝.
데모 다운.
Medic 빼, medic 빼. 여기, 여기 있지마, 여기 있지마. 스카웃 내려.
얘 떨어져 가야 돼, 떨어져야 돼.
Heavy down.
Heavy down 들어가자.
잡아.
스나다운 들어가자, 들어가자.
몰아.
Dig down, dig down.
데모 잡아. 10이야, 10. 오케이.
Demo down.
오른쪽 다수,
다시 먹어, 다시 먹고, 다시 먹고. 지금 우리 medic 우버 몇이야? 90, 90이니까 한 번 밀어.
파이 down.
우버 쓰고서 포인트, 포인트 kill해, 포인트 kill해.
90, 90, 90.
압박해버려, 그냥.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예 압박해버려.
저는 medic이랑 같이 있을게요. 왼쪽 soldier.
포인트 먹고, 파이로 medic 따라가가지고 medic 뺄 때 도와줘. 빼는 거.
왼쪽에 솔저.
알았어요.
스나 있을 것 같아, 왼쪽에.
Medic 우버 써버려갖고 쟤네 medic pick해버려. 그냥 포인트 kill해.
저 파이로 지하요.
파이로 지하, 오케이. 상대 파이로 지하래.
아, 제가 지하라고요.
잠깐만, 우리 왼쪽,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지하라고요.
우리 오른쪽이, 우리 뒤 오른쪽 위에 있는 거, 우리 스카 맞아? 스파이 있다. 스파이 있다, 지하에.
아, 우리 딕 down.
스나 쪽으로 스파이 간다.
Sniper 위치, sniper 위치.
Soldier down.
뒤에 파이로. 파이로 잡아.
오케이, dig down, nice, 솔, nice, nice,
다운, 스나 다운.
Nice.
파이로 다운.
dig down. 우리 한 번 더 압박해. 아, 우리 팀 후보 죽었다.
스파이.
압박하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우리 근처에 스파이.
Heavy down 들어가자.
솔저 근처에 스파이. 셔터에 스파이. 셔터 스파이.
Heavy down, heavy down.
아, 뺐네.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뺐어,
우리 heavy 뒤
지하
뺐어, 뺐어.
봐줘봐요.
heavy.
스파이 올 수 있다.
지하에 헤비.
스파이 down.
오케이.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상대팀 지금 medic 죽어가지고 우버 없어.
압박해줘봐. 줘봐.
우리 팀 medic 우버 몇이야?
오케이.
아, 됐어요, 됐어요. Heal하지 마.
지하 쪽에, 지하 쪽에.
Medic 우버 몇이야? 우리 팀 medic 우버 몇이야?
목 잡아줘요. 오케이. 안 되네.
못 온다, 못 온다, 못 막아야 돼.
아니야, 야, 야, 야.
어.
굳이 싸울 필요 없어. 굳이 싸울 필요 없어.
막았다, 막았다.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기면 끝이야. 이기면 됐어, 이기면 됐어.
왼쪽에 파이로, 왼쪽, 오른쪽에 솔, 데모, 솔. 자, 데모 계속 포인트.
저 주사기 한 대만.
지하 쪽에 heavy.
파이로 down. Heavy 붙었어.
데모 다운.
Heavy 개피야, heavy 개피야. Heavy down.
Heavy 죽었다. 스나 잡아봐. 스나 잡아.
우리 집안에 뭐 있다?
오른쪽 뒤 혼자다, 뒤 혼자야.
오른쪽 스나, 오른쪽으로 간다.
뒷잡으러 갈게.
우리 데모
딕 down.
우리 팀 왼쪽에 뭐 있다?
죽었다.
컷.
오른쪽으로 스나 온다. 지하 스파이, 카스파이야. 지하 카스파이. 오케이, 우리 파이로, 너 NG 스파이다, 저거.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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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아, 잡을 수 있어.
우리 팀 왼쪽에 NG, 우리 팀 왼쪽에 NG.
스파이 down.
아, 스카웃, 스카웃.
스파이 죽었다.
우리 팀 왼쪽에 스카웃.
스파이 down.
우리 포인트, 스카웃이 살짝 밟아.
오른쪽, 오른쪽. 우리 카 도와줘요. 오케이.
스카웃이 포인트 살짝 밟아.
파이로 개피, 오른쪽. 파이로 개피.
스나 죽었다. 오른쪽 다수.
캡했어요. 이거 디펜 좀요. 아니다. Soldier 오른쪽.
뒤편 올라왔어.
알았어요.
솔저 오른쪽 위, 오른쪽 지붕.
알았어요. 뒤 볼게요.
오른쪽 다수.
Oh my god, 우리 썰렸다.
오른쪽 콤보.
스카웃 나랑 같이 우리 팀 오른쪽 가자. 태어나면 오른쪽으로 와.
나 스나 뒤에 있다. 우리 적스나. 오케이, 스나 다운.
저희 팝.
우리 파.
지하 파, 지하, 지하, 지하 다수, 지하 다수. 지하 다수다, 지하 다수.
딕 다운, 데모 다운.
왼쪽 온다, 왼쪽 온다.
뒤에 sniper spy.
딕 다운이에요.
Nice.
Sniper spy, sniper spy.
오른쪽 heavy.
지하 좀 보겠습니다, 여러분.
콤보 뒤에 조심해.
갇혔다, 갇혔어.
지하 heavy 있네요. 자, 가도 제가 몸빵 좀 해드리겠습니다.
Heavy down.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Heavy down, heavy down.
잡았어.
뒤에 스파이 있어, 조심해.
쓰나다.
스파이 뒤에 스파이.
저 카스파이야, 카스파이.
어, 봤어.
저 석궁 한 번이면 됩니다.
왼쪽에 soldier demo, 왼쪽에 soldier demo, medic 뛰는 거 조심해.
어머.
거기 있지 마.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제가 볼게요. 제 medic 지킬게요.
지하 뭐 있는데? 우리 솔저 빼봐요. 내가 지하 봐줄게.
아, 왼쪽 스나. 아, 왼쪽 스파이.
지하 아직 안 내려왔다.
아, 오른쪽이다, 오른쪽.
셔터로 내려간다, 애들. 셔터.
오른쪽 heavy.
셔터로 간다, 셔터. 아, 왼쪽에 있다, NG하고 나.
우리 메인 뛴다.
아, 죄송해요.
쏠자.
제가 못 봤다.
우리 팀 medic 죽었어. 야, 빼, 빼. 우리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어차피 포인트 먹혀도 상관없어.
어, 맞네.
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스카웃 가지 마, 스카웃 가지 마. 여기서 오는 거 막아.
솔저 싸우지 마요. 솔저 싸우지 마.
아,
어, 가지 마, 가지 마. 스카웃 왼쪽 가, 스카웃 왼쪽 가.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여기 내가 볼게.
스파이 왼쪽이에요.
싸우지 말지.
괜찮아요. 데모 없어도 이기는 팀이에요.
네, 그래도 어쩔 수 없어. 어, 솔저 down. 오른쪽, 오른쪽 컷. 왼쪽 스나. 왼쪽에 스나예요.
기다려요.
오른쪽에 있으나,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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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Medic 여기 있지 마. 왼쪽에 스나래잖아.
어, 스파이 down. 이거 파이로나 스나 잡고 들어가요.
스파이 다운이래.
저 주사기 한 대만요.
스나, 스나, 포인트.
됐어요. 가자, 가자.
잡아줘. 근데 뒤 봐줘야 돼.
쿨 다운.
파이로 잡아야 돼, 파이로 잡아야 돼. 파이로 down 들어가자.
뭐야, 우리 엔지 뒤에 있다. <laughs> 우리 엔지 뒤에 있어. 적 뒤에 있어.
왼쪽 2층 솔저.
저 스나 잡, 오케이, 메이 잡아줘, 오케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딕다운이야.
Demo down, medic down. 야, 개꿀.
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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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터 그 밀쌤.
야, medic이랑 데모 죽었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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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포인트, 포인트 밟아, 포인트 밟아. Heavy 팝 쓰고 나머지 뒤로 빼, 나머지 뒤로 빼. 싸우지 마. 굳이 싸울 필요 없어. 그
싸우지 마요.
알았어요.
우버 피해서 도망가는 애들 잡아. 우버 피해서 도망가는 애들 잡아.
아, 맞다. 고래 싸움에 세 돈 던진댔지.
Medic 무조건 살아나와야 돼. 무조건 살아나와야 돼.
컷
고래 싸움에
야,
파이로 가갖고 medic 도와줘.
세 돈
저기 죽었다.
빨리 가.
던진댔지.
나 키만 먹을게.
Heavy 죽어도 상관없어. 아, 이런.
아님들, heavy 뒤에.
우리 딕다운이에요.
아, 아니다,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왼쪽 솔저 down.
상대 medic 죽었어? 파이로 down.
얘들 데모 점착 들었어요.
지하, 지하, 지하.
얘 점착.
진짜 들었네 이제.
얘들 데모 점착 들었어요.
Demo down.
아씨. 데모 다운, 데모 다운, 괜찮아. 지금 우리 팀 많이 죽었으니까 굳이 싸우지 말고, 포인트, 어차피 우리가 지금 먹고 있거든. 그리고 2분 남았으니까 우버 채운 다음에 싸우면 돼.
아,
야, 진짜 오더가 아니라 지휘를 하시네.
잠깐 내가 못 따라가겠어요.
일단은, 굳이 싸울 필요 없어. 지금 들어오는 것만 막아. 들어오는 것만.
얘 딕다운 같은데?
그 다음에 스나이퍼 힐 준 다음에
딕다운 같아요.
스나 우리
스나이퍼가 많이 따게 해줘.
우리 쏠다.
스나 왼쪽이야.
스나 지하에 스파 있었어.
스나이퍼가 많이 따게 해줘.
스나 지하에 스파 있었어. 포인트 스나.
스나이퍼 거기 아래 스파이 때. 스나이퍼 뒤쪽에.
스나 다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금 우리 중앙 셔터 물렸다.
왼쪽에 있다, 왼쪽. 우리 스나 물렸다. 솔저 뛴다.
파이로 다운, 파이로 다운. 파이로 다운이에요. 어디 들어가야 돼.
왼쪽 데모가
야, 상대 지하에 헤비 있어.
갈구는데? 나야, 나야, 이거 나야. 스나. 아, 저, 아우, 야, 셔터.
지하에 많아.
저, 님들 셔터 봐줘요, 셔터.
파이로 다운이에요.
솔저 나올 거야.
야, 지금 우리 팀 굳이 싸울 필요 없다 했다. 우버 몇이야? 우리 팀 메딕 우버 몇이야?
알았어요.
네, 우버만 있으면 돼.
솔저 다운.
우버 몇이야? 우버 있으면은 파이로 우버 주고 밀어.
데모 다운.
파이로 우버 주고.
우버 80.
데모 다운이에요. 스나 100.
파이로 우버 주고 밀어. 파이로 우버,
스나 왼쪽.
스나 다운.
파이로 우버. 자, 지금 우리 팀 우버 있지? 상대팀 들어오는 건 막으면 돼.
알았어, 알았어요.
지금 20초 남았을 때 그냥 우버 써.
뗀다.
20초 남았을 때 우버 써. 20초.
알았어요.
20초 남았을 때 파이로 우버 주고, 파이로는 오른쪽으로 들어간 다음에 상대팀은, 그러니까 우리 나머지는 왼쪽 봐, 왼쪽.
아이고.
우버 써, 우버 써, 우버 써, 우버 써, 우버 써. 파이로 포인트 가만히 있어.
스파이 잡아요. 이거 체력 14야.
파이로 포인트 가만히 있어.
아이, 잡아, 잡아. 같이 잡아줘. 지 않아? 오케이.
포인트 다운. 아, 파이로 스파이 다운.
스파이 다운.
포인트 가만히 있어. 메딕, 메딕, 나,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힐 줘, 힐 줘, 힐 줘.
야, 너 오른쪽 다수.
화살 말자, 화살하지 마.
오른쪽 다수, 오른쪽 다수.
스카우트 포인트 가만히 있어. 스카우트 포인트 가만히 있어.
오른쪽에 다수. 오른쪽 스나.
힐 줘, 힐 줘, 메딕 힐 줘.
메딕 잘했대, 메딕 잘했대. 메딕 다운.
오케이.
나이스. 따, 따, 따. 스파이가 딸 수 있어. 권총, 권총, 권총.
아, 못 따.
괜찮아, 괜찮아. 이거 막았어, 이거 막았어.
셔터, 셔터, 셔터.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그냥 포인트만 막으면 돼. 나갈 필요 없어. 나이스, 나이스. 파이로 오버 쓰면 아무것도 못하죠?
인정합니다.
얘 지하 안 온다.
왼쪽 솔져.
너 불 붙었다. 얘는 왼쪽 다수.
오른쪽 파이로. 아, 오른쪽 파이로.
데모 다운.
나이스. 디아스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왼쪽 파이로.
우리 팀 많이 죽었어.
왼쪽 스나.
우리 팀 많이 죽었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알았어요.
버티기만 해. 우리 팀 지금 스카웃, 아.
솔저 다운. 왼쪽에 스나.
스나이퍼 스파이, 스나이퍼 스파이.
왼쪽에 스나.
아, 이거 붕붕이 해주지.
스나이퍼 스파이.
스나가 2층에서 뗀다.
알았어, 알았어요.
스나가 2층에서 뗀다.
스나 왼쪽 불 붙었어요. 왼쪽에 스나 불 붙었어.
지금 우리 너무 많이 싸우자. 우리 지금 많이 죽었어.
핫백. 핫다운.
자, 지금 두 명 죽었는데 누구 누구 죽은 거야? 스나이퍼랑 스카우트 죽인 건가? 상대 팝이라고? 오케이.
파이로 다운.
스파이 다운, 스파이 다운.
스파이 다운.
메딕님, 왜 뒤에 솔저 튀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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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파이로 왼쪽 봐, 파이로 왼쪽 봐, 파이로 왼쪽 봐.
알았어, 알았어요.
Nice.
Soldier down.
파이로 heavy soldier down. 포인트 밀어, 포인트 밀어.
우리 데모 없어요.
알았어요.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파이로, 파이로, 아, 그니까 heavy heal 주고 heavy만 포인트 밟고 나머지 밟지 마.
알았어요.
Heavy overheal 줘, heavy overheal 줘, heavy overheal 줘. 나 shield 주지 마. 파이로 포인트 밟지 마, 파이로 포인트 밟지 마. 오른쪽에 스카웃 갔어.
아, 불 붙었어, heavy가.
오른쪽으로 스카웃, 스카웃 왼. 우리 팀 스카웃 오른쪽 가.
스카 스파이. 스카 스파이. 이거 스카 스파이.
우리 팀 스카웃 오른쪽 가.
잡았네. 오케이. 지하, 지하, 지하.
Soldier, soldier, 우리 로모 나랑 지하 가자.
파이로 떨어져 있다. 파이로 떨어져 있어요, 지하에서. 지하에 파이로 없어.
칸니캐 같이 해야 돼.
저 우버 있어요, 우버.
아니, 기다려, 기다려.
칸니캐 같이 해야 돼.
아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알았어, 알았어요.
콤보 오른쪽 봐, 콤보 오른쪽 봐.
근데 오른쪽 지하, 오른쪽 지하.
오른쪽 지하 봐. 상대 파, 상대 파.
우버 한방.
Medic 빼, medic만 빼, medic만 빼, medic만 빼, medic 빼.
빼, 빼, 빼. 우리도 팝 해야 돼.
파이로 over, 파이로 over. 하나, 하나, 하나 살려. 돌리지 마, 우버 돌리지 마, 우버 돌리지 마.
2층에 컷.
스카웃 빼, 스카웃 빼, 스카웃 빼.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 우버 돌리지 말고, 우리 우버 싸움 이겼어?
우리 2층 컷.
아!
오케이. 스카웃 다운, 스카웃 다운. 우리 밀어야 돼.
Nice. Sentry 펑. 스파이 down.
스파이 down, 스파이 down, 스파이 down.
스나 down 들어가야 돼. Heavy는 자꾸 들어가야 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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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Heavy 자꾸 들어가야 돼.
Soldier 지하 먹어. Soldier NG랑 스카웃이랑 지하 먹고.
파이로 다운.
불 꺼줘. 지하 먹어.
껐어요, 껐어요.
데모 일로 와. 데모 지하 와. 데모 지하 와. 데모 지하 soldier, 지하 soldier.
지하 soldier, 지하 soldier.
Medic heal, medic heal. 지하 soldier야. 뛸 거야.
솔 다운.
Soldier down.
Soldier down, nice.
엔지 다운.
스파이 있어요.
야, 우리 오른쪽에 콤보 들어온다. 우리 오른쪽에 콤보 들어온다. 상대 지하로 온다, 계속.
오른쪽 지하.
지하. 스나 쫀다. 데모 쪽에 스나. 왼쪽, 왼쪽, 왼쪽.
스카웃 heal 줘, medic.
싸먹자, 싸먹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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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파이로 over 줘도 되고. 아니, 우리 뒤쪽에 있어. 상대 우리 뒤쪽에 있다고.
아이고, 죽었다. 오케이, 파이로 다운. 아, 밀어버려, 밀어버려.
됐어, 됐어, 저 주지 마요. 아, 이런.
아이고, 안 돼, 이거.
아, 야, 이거 그렇게 너무 들어가면 안 되지.
아, 내가 그때 우버 상황에서 끼지 말라 했어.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스나 잡아야죠. 40이야, 40이야, 9야. 오케이.
스나다. 아, 내가 우버 싸우는 상황에서 끼지 말라 했어요.
Medic 여기 스파이 있어. 조심해. 오른쪽으로 와. 빼, 빼, 그냥 빼. 혼자 빼.
케이님 싸우지 마요, 빼야 돼. 아, 이런. 우리 갔다. 얘도 포인트 다수. 포인트 다 뭉쳤다.
Medic만 하면 돼. Medic만 하면 돼.
스파이 다운.
지금 1분 20초, 50초. 상대 우버 몇이야?
왼쪽 2층 스나.
상대 우버 방금 썼지?
스파이 down.
우리 우버 몇이야?
왼쪽에 컷.
우리 우버 몇이야? 메딕님 우리 우버 몇이야?
컷 다운.
야, 지금 들어가야 돼, 지금 들어가야 돼, 지금 들어가야 돼.
지하.
들어가자, 들어가자.
지금 밀어, 지금 밀어, 지금 밀어.
저희 우버 60.
지금 밀어, 지금 밀어. 상대 우버 없어.
스나 다운.
메이 다운.
오케이, 밀어, 밀어. 오른쪽.
얘들 왼쪽이다, 왼쪽이다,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메이 다운.
상대팀, 우리 팀 콤보 오른쪽 봐, 우리 팀 콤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지하.
지하 데모, 지하 데모, 지하 데모, 지하에
봐.
우버 맞았다, 우버
다수.
오케이.
맞았다.
밀어, 밀어. 포인트 밟아, 포인트 밟아. Nice, nice.
헤비 다운. 데모 다운.
데모다운 nice. 빼, 우리 팀 빼, 우리 팀 빼. 우버 모아. 우버 모을 때까지 싸우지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포인트 스파이.
마. 빼, 빼, 빼. 우리 팀 빼라고. 우버 모을 때까지 싸우지 말라고.
저희 우버 100. 우버 진짜 100.
님들 스파이 들어왔어요.
스파이 오케이.
우버 모을 때까지 싸우지 마.
스나 왼쪽.
아, 내가 있는데 거기 있으면은.
지하 와줘, 솔저 지하 와줘, 솔저 지하 와줘. 지금 빨리, 지금 빨리. 파이로 다운, 파이로 다운.
Nice.
빅다래요.
빅 다운.
근데 셔터 봐줘, 셔터.
솔저 지하 와줘, 솔저 지하 와줘.
왼쪽 스나. 왼쪽 스나 우리 medic 숨어야 돼. 아, 우리 drop이다. 스파이 다운.
아, 씨발. 야, 우리 우버 모을 때까지 싸우지 말라는 이유가 우버 무조건 필요해서 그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 우리 지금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아, 그렇네. 솔저 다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파이로 다운.
우리 팀 medic 없어. heal해줄 사람 없어.
데모는 싸우고 싶다.
얘 왼쪽에 솔저 같은데? 딕 따래요?
있다라고? 그럼 싸워, 지금 싸워.
엔지 다운.
지금 포인트 밟고 싸우지 마.
들어가자, 들어가자.
포인트 밟고 빠져있어. 우리 팀
오른쪽에, 오른쪽 컷.
셔터 쓰나?
포인트 밟고 빠져있어.
다운.
포인트 밟고 빠져있어.
아, 지금 못해요. 저 오른쪽에 heavy가 견제를 해.
아, 무리하지 마.
오른쪽 지하 heavy가 견제를 해요.
님들 오른쪽으로 온다. 님들 셔터 쪽에 뭐 있어.
봤어, 봤어.
파이로 다운. 아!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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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Medic 빼.
파이로 개핀데. 일단 솔저 다운. Heavy 다운 들어가자.
빅다운. 지금 들어가, 지금 들어와.
Heavy 딕 다운.
자, 지하에 파이로, 지하에 파이로, 지하에 파이로, 지하 파이로.
야, 나 안 도와주냐?
체력 57이야, 57이야, 57.
제가 확인할게요, 확인할게요.
야, 지하. 야, 우리 팀 콤보 지하로 들어가.
아이고, 체력 먹었다. 님들 지하 봐요.
우리 팀 콤보 지하로 들어가.
우리 지하 봐, 우리 지하 봐.
Heavy 지하로 들어가. Heavy 지하로 들어가.
먹고 지하로 들어가야 돼, 먹고 지하로.
Heavy 지하로.
파이로 봐, 파이로. 셔틀 뭐 있다.
됐어, 됐어. Heavy 지하로 가, heavy 지하로 가고.
셔틀 뭐 있어, 셔틀 뭐 있어.
Medic 들어가.
아, 파이로 다운이에요.
Medic 우버 채울 때까지 싸우지 마. 말했어. 우버 채울 때까지 싸우지 마.
저희 파이로 없어요.
Heavy, 우리 heavy 어딨어? 아, 지하로 가라니까.
저희 죽었어요. Backstab 당해서 스파이한테 죽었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왼쪽 2층에 스나.
이거 파이로랑 medic이랑 같이 숨어 있어. Medic 무조건 살아야 돼.
파이로 죽었어요.
스파이 다운.
스파이 다운.
아니, 그니까 파이로랑 medic이랑 같이 있으라고. Medic 나와. 거기 있지 마.
알았어요, 알았어요.
Medic 거기 있지 말고 우리 팀 집 안에 있어. 나갈 필요 없어. 밖으로 나갈 필요 없어.
솔저 다운.
우리 팀 밖에 있어, 밖에 있어. 우리 팀 뭐 medic 어디 있어?
포인트 파이로.
네.
Medic, 들어와, 들어와. 우버 써, 우버 써, 우버 써, 우버 써, 우버 써, 우버 써. 파이로한테. 아무한테도 heal 주지 마.
파이로 다운.
아무한테도 heal 주지 마. 그냥 밀어, 그냥 밀어. 솔저 뛰어, 솔저 뛰어.
스나 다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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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힘으로 밀어, 힘으로 밀어.
오른쪽 카.
데모 다운.
데모 다운.
Nice, nice. 밀어, 밀어, 밀어.
컷 다운.
우리 매주 죽었다.
오른쪽 heavy, 오른쪽 heavy. 솔저님 왼쪽 가, 나랑 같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솔저 들어가, 솔저 들어가.
아,
왼쪽 솔. 솔저 다운.
솔저 들어가.
안 돼.
오른쪽. 얘도 콤보 mid, 콤보 mid, 콤보 포인트, 콤보 포인트.
안 돼, 안 돼, 안 돼. 뒤에 뭐 있어.
야, 지금 포인트 데모가 봐야 돼.
엔지 다운.
무조건 데모가 봐줘야 돼.
스나 다운.
솔저에서 거기서 킬 먹고 바로 뛰어요. 킬 먹고 바로 뛰어요. 포인트로.
템포 내가 봐줄게. 그냥 가요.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보비면 돼, 보비면 돼, 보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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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벼.
솔저
아, 지금
아, 얘 오버했어.
뛴다.
솔저랑 데모 없어서 질 수도 있어.
아, 이런 아쉽다.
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1점 남았어.
아, 이거 저희가 지하를 먹었어요.
아니야, 이거 아까 전에 우리가 그 뭐야, 그 우버 안 쳐줬으면 이겼어.
아, 근데 이게 저희가 포인트를 먹으면요, 지하에 heavy가 견제를 해요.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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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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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이게 지난 판이야, 지난 판이야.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1점만 할게요. 얘도 왼쪽 다수, 솔저 점프.
시브랄?
왼쪽에 스나.
오케이, 우리 포인트, 스카우트 포인트 밟아, 스카우트 포인트
얘도 많이
우리 카 쪽에
밟아.
빠졌어요.
모른다. 아이고, 죽었네. 얘도 위에 솔저 체력 17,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됐어,
얘들아, 왼쪽
아, 씨.
데모 다운.
위에 있어. 왼쪽 위.
캡해야 돼, 캡해야 돼.
야, 기다려봐.
왼쪽 위 봐줘.
상대팀 heavy랑 데모 medic만 살아있고 나머지 지금 다 태어났어.
왼쪽 위에 있어, heavy.
지금 빨리 포인트 먹어야 돼.
얘도 왼쪽에 heavy, 왼쪽에 heavy.
포인트 먹고 바로 빠져. 포인트 먹고 바로 빠져. 상대 우버 몇이야?
알았어요.
그냥 무적이야?
우리 저기 무적임. 찼어요?
저희 차지.
아니 왜 아까 다
아.
왼쪽에, 우리 왼쪽 뒤에 스파이 있어. 우리 왼쪽 뒤에 스파이 있어. 데모 조심. 엔지 스파이, 왼쪽 뒤에 엔지 스파이, medic 뒤에 왼쪽, 엔지 스파이.
아니야.
얘도 우버 없다.
안 될 것 같은데.
Medic 뒤에 엔지 스파이.
오케이, 잡았다. 메디 다운. 아니, 우리 메디 다운.
아, 우리 딕다다.
아, 야, 이거 우리 방금 전에 포인트 먹었었어야 되는데. 우리 맨 처음에 완전 이겼는데 왜 먹은 거야? 기다려봐. 지금 우리 medic 우버 몇이야?
25.
25. 그러면은 sniper랑 솔저, 뭐야, roamer들이랑 데모 heal 줘.
셔터 쓰나, 셔터.
Heavy pyro heal 줄 필요 없어.
엔지 다운. 얘도 솔저 다운.
Sniper, 데모, 솔저, 스카웃 heal 주고.
스나 다운. Heavy만 잡고 들어가자.
어, 스나 다운이네.
야, 지금 사람 별로 없잖아. 이 포인트 먹어, 포인트 먹어.
캡하자, 캡하자. 오, 왼쪽 heavy, 오른쪽 heavy, 오른쪽 heavy, 오른쪽 heavy.
솔저 같이 들어가. 내가 템퍼 봐줄게.
오른쪽 heavy, 오른쪽 heavy. 오른쪽 콤보야. 우리 콤보 오른쪽 봐, 오른쪽 봐.
템퍼 터졌다.
나 스파이 다운.
솔저 뛸 거야, 솔저 뛸 거야, 분명.
솔저 다운.
Nice.
방패 데모.
왼쪽 위에 스나, 왼쪽 위에.
데모 다운.
왼쪽에 스나. 데모 뛰어도 돼요?
아씨.
뛰고 싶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싸우면 안 돼.
포인트, 포인트, 팍팍팍팍팍.
지금 싸우면 안 돼.
스나 다운.
스나 다운.
지금 절대 뛰면 안 돼. 절대 뛰면 안 돼. 콤보 쪽에.
에라이, 메이다운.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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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아니야. 지금 우리 싸울 필요 없잖아. 우리 포인트 먹고 있잖아. 들어오는 것만 잡아.
아, 그렇네.
셔터, 헤비.
굳이 계속 싸울 필요 없어.
파이로 다운. 얘들 죽어줄 사람 없어요.
들어오는 거 잡아. 들어오는 거. 우리 팀 우버 몇이야, 우버 몇이야. 우리 medic 시켜야 돼. 뛰는 거 막아주고.
43.
셔터
오케이.
오른쪽 칼 개피.
스나 다운.
스나 다운.
아예 뺐어. 왼쪽 스파이, 왼쪽 스파이, 왼쪽 스파이, 왼쪽 스파이.
저희 솔저 다운.
아무래도 오른쪽에 솔저 있거든요.
우리 팀 스나이퍼 조심해. 야, 우리 팀 지하 좀 먹어라.
스파이 다운.
야, 우리 팀 지하 좀 먹으라고.
지하 가죠, 지하 가요. 저 안 낄게요. 우버 주지 마요.
야, 상대 콤보 죽었어?
그냥 지하에 다 있어요.
아니잖아. 야, 그러니까 반대편이잖아.
반대편이야, 반대편. 지하 반대편이야.
셔터 스나.
데모 다운.
상대팀 우버 있을 거야. 우버 안 썼을걸?
스나 다운.
나이스 스나 다운.
셔터 컷.
지하 사운드.
오른쪽 로밍, 오른쪽 로밍.
우리 콤보 지하 먹어.
지하의 사운드.
아니야, 왼쪽이야, 왼쪽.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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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파파파파 빼 빼 빼.
파, medic 빼, medic만 빼, medic만 빼. 다 죽어, 다 죽어도 상관없어. 다 빼, 다 빼, 다 빼.
데모 20이야. 아이 까비. 오른쪽 스나 데모.
헤비 개피인데.
포인트.
자, 우리 팀 우버 몇이야?
헤비
우리 팀 우버
포인트에 다 있다, 포인트.
개피야.
몇이야? 우버 몇이야?
나 스파이 다운.
기다려봐요. 22요. 저기 22.
스파이 다운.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스나 다운.
아, 근데 파이프님 여기 텔포 좀요.
텔포 있어.
지하 헤비다, 지하 헤비. 여기 mid heavy, mid heavy, 셔터 헤비. 헤비 혼자야. 우리 오른쪽 2층에 헤비. 베이스 오른쪽. 칸님 오른쪽에 헤비 있어요.
야, 우리 포인트 먹고. 상대 medic 우버 몇,
셔터 헤비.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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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스카우 medic 잡아.
그래서 캡해야 돼요.
솔저 다운, 솔저 다운.
템포 다운.
야, 지금 cap해, 지금 cap해, 지금 cap해.
나와요! 우버 꺼요!
Medic 우버 있으면 쓰고. 야, 됐어, 됐어,
우버 꺼요! 우버 끄라고!
스나 있다. 스나 다운.
됐어, 됐어. 야, 지금 우리 팀 많이 죽었으니까 굳이 싸우려 하지 마.
데모는 싸우고 싶다.
지금 로머랑 sniper 데모 heal 많이 줘.
데모는 싸우고 싶다.
안 돼, 안 돼. 지금 싸우면 안 돼. 지금 싸우면 안 돼. 왜냐면은 쟤네가 한 번에 다 태어난단 말이야. 지금 우리 조금밖에 안 죽어가지고 우리 수 불리해, 지금.
님들 셔터에 스파이. 나 들켰다.
아, 그렇네.
싸우면 안 돼.
오른쪽 파이로, 오른쪽, 오른쪽 파이로 혼자야, 파이로 혼자. 솔저, 아, 이거, 오케이.
우리 팀 그 지하에
솔려 뛰었다.
왼쪽에 있으나.
상대팀 맞춰서 가줘. 봐봐, 바로 먹힌다고. 우리 많이 죽으면 바로 먹힌다고.
이거 빼야돼, 빼야돼.
우리 팀 우버 몇이야? Medic 우버 몇이야?
빨리 빼요, 빨리 빼요.
60.
엔지 스파이, 엔지 스파이, 오른쪽 엔지 스파이, 오른쪽 엔지 스파이.
저희 우버 80.
스카웃 올라온다.
Heavy down. 싸주고 들어야 돼. 아, 우리 드롭이다.
아이고.
야, 아이고. 이러면 안 되지.
스파이 셔터 들어왔다. 스나 쪽에. 스파이 엔지 스파이 엔지 스파이 엔지 스파이. 쟤 잡아.
Medic 위치, 상대 medic 위치 어디야? 빨리 말해, 빨리 말해.
깨비.
스파이 down.
아, 죽었네.
오른쪽 컷.
저 우버 뺐어요.
아씨.
빠졌다.
야, 상대 팝, 상대 팝, 상대 팝.
스나 왼쪽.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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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님들 우리 스나 들어왔다. 적스나 들어왔다. 야.
우리 medic 몇이야? 우리 medic 몇이야?
셔터 밀고 있다.
Medic 몇이야?
셔터 스나 down.
30.
33, 33.
30?
40, 40.
우리 지금 밀어야 돼.
셔터 스파.
님들 아래로 온다. 우리 님들 옆으로 올라 그러거든.
셔터 파이로.
솔저 뒤 봐줘요. 우리 뒤 봐. 데모도 뒤 봐봐. 우리 뒤에 있다니까 이거.
야, 야, 데모 죽었어. 밀어.
Heavy down. 아니, 데모 down.
데모 죽었어. 밀어. 지금 밀어. 지금 밀라고.
heavy하고 그거 다 뒤에 있을걸?
지금 밀어야 돼.
파이로 잡아야 돼.
핫다운.
캡하는 거 도와줘요.
일단 포인트 밟아봐.
Medic 뒤에 heavy 있어.
왼쪽 스나,
Medic 뒤에 heavy 있어.
내가 죽는 거 봐줄게.
왼쪽 스나, 왼쪽 스나.
스파이! 스파이 리버!
Medic 오른쪽 heavy.
잡아! <laughs>
Heavy down. 밀어, 밀어.
캡해야 돼, 캡해야 돼, 캡하라고.
Cap해, cap해. Medic Uber 채우면 바로 써. Uber 쏘면 바로 써. Uber 채웠어? Uber 채워. 우리 medic 보호해, medic 보호해, 파이로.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캡해야 돼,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저 heal 좀 한 번만.
캡해야 돼.
나가지 마.
나 heal 한 번만. 딱 한 번만.
지금 Uber 되면은 한 명만 heal하고 절대 다른 데 돌리지 마.
아, 오케이.
자, Uber 올랐지?
오른쪽 스파이 본 것 같아요. 우리 스나 조심해요.
지금 Uber 써, Uber 써, Uber 쓰고 포인트에 가만히 있어. Uber 쓰고 포인트에 가만히 있어. 써. 그냥 쓰고 가만히 있어. 쓰고 가만히 있어.
파이로, 파이로 없어, 우리?
어, 가만히 있어. 포인트 가만히 있어.
Heavy down.
포인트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됐어.
Nice.
가만히 있으면 이겨, 포인트.